울산에 처음 대형마트가 생긴 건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입니다. 당시 프랑스계 대형마트 체인인 까르푸가 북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대거 들어서며 젊은 세대 유입이 많아지자 자연스럽게 마트가 들어선 겁니다. 이후 홈에버를 거쳐 홈플러스로 다시 이름을 바꾸며 이십칠 년 동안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이렇게 삼십 년 가까이 주민들의 장바구니를 책임졌던 대형마트도 결국 세월 앞에 무너졌습니다. 홈플러스가 예고한 대로 울산 북구점이 무기한 휴점에 들어가며 사실상 문을 닫은 겁니다.
대형마트 요 하나뿐이잖아요, 천곡에는. 그러니까 이게 요 와서 내 장을 보다가 매일 와서 뭐 한 가지씩 사고 했는데 이게 이래 문을 닫아놓고.
지역 상권의 중심이었던 대형마트가 문을 닫자 주변 상권들도 함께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요 지금 요 도로가에 요 보면은 안 그래도 지금 뭐 전부 임대 붙여놨는데 이것까지 없으면은 이쪽 북구 이쪽 신답 이쪽으로는 상권이 다 죽어버립니다.
휴점 대상에 올랐다 한 차례 보류된 홈플러스 울산 남구점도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폐점이 거론되면서 손님이 줄자 식당과 의류, 화장품 등 입점업체 중 구십 퍼센트가 철수했습니다.
이제 고객 유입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줄어들고 하니까 이제 장사가 이제 안 되니까 자동으로 이제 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꾸 하나 나가니까 두 개 나가고 두 개 나가니까 나가니까 세 개 나가고 뭐 이런 거죠.
사모펀드인 엠비케이의 인수 과정 여파가 홈플러스의 부실을 불러온 측면이 있지만 근본적으로 대형마트의 위기는 온라인 쇼핑과 새벽 배송 서비스의 급성장 속에 찾아왔습니다. 실제 마이너스 성장을 거듭해온 울산 지역 대형마트는 올해도 설과 추석 명절이 있었던 일월과 시월을 제외하면 모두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한때 골목 상권을 위협한다는 비판 속에서도 소비자의 지지 속에 성장해온 대형마트가 점점 달라지는 소비 문화에 이제는 오히려 생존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